일제 강점기를 보낸 우리 믿음의 선조들에게는 이 자유라고 하는 말은 너무나 황홀하고도 그리고 사모하는 단어일 것입니다. 로마의 압제를 당해 식민지 백성으로 살아가던 유대 백성들에게는 이 자유라는 말, 로마의 압제에서 이제 벗어난 이 자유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 자유라는 단어는 그들이 가장 소망하고 갈망하는 그러한 단어였을 거라는 거죠. 자유를 맛봤다면은 다시 종됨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자유의 축복이 어떤 것인지 안다면 어찌 그 종되었던 얽매인 삶으로 돌아갈 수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여기서 다시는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얼마나 단호하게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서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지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은혜가 있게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엠알 디안이라고 하는 분의 은혜냐 율법이냐라고 하는 참 귀한 책이 있습니다. 이제 이 책에 보면은 한 그 하녀인 젊은 소녀가 있었는데 한 집의 주인에게 이제 값으로 이제 어 사게 돼서 이제 이 주인의 집에 하인으로 하녀로 이제 들어가게 이제 된 장면이 나옵니다. 이 하녀는 다섯 시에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야 돼요. 그리고 일어나서 밥을 해야 되고요. 물을 떠와서 주인을 위해 밥을 하고 그리고 설거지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주인이 식사 다 끝나고 나서 정리가 다 끝나면 그러면 아침에 밭에 나가서 일을 해야 돼요. 그리고 점심시간이 되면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또 밥을 준비하고 어, 그리고 나서 주인이 밥을 다 먹으면은 그러면 또 설거지를 하고 다시 또 오후에 밭에 나가서 일을 해야 돼요. 또 저녁에 저녁 시간이 되면 다시 어, 집으로 돌아와서 주인이 먹을 밥을 하고 주인이 밥을 다 드시면은 그러면 또 설거지를 하고 이제 그리고 나서 밤 열 시까지 집안 청소와 정리를 한 다음에 잠을 잡니다.
그리고 나면 또 다시 어김없이 다섯 시가 되면 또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다시 물을 떠와서 주인을 위해 밥을 준비하고 밥을 하고 주인이 식사를 다 하시면은 또 설거지를 하고 그리고 나서 또 밭에 나가서 아침 일과가 시작되게 되는 거죠. 조금이라도 일을 잘 못하면은 핀잔을 받기도 하고 때로는 매를 맞기도 합니다. 어, 때로는 주인에게 맞을까 봐서 두려움을 가지고서 실수하지 않으려고 굉장히 몸부림을 치죠. 이제 이것이 이제 종의 삶이라고 하는 겁니다. 늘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렇게 다섯 시에 일어나서 하루 종일 죽어라고 일하고 밤 열 시가 되면 또 잠을 청하는데 기쁨이 없어요. 그리고 즐거움이 없습니다. 아, 내일 또 다섯 시에 어떻게 일어나지? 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에 얽매임이 있죠. 이제 그러면서도 어, 내가 주인에게 잘못하다가는 얻어맞을 수 있는데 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이 가득해서 하루 종일 실수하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면 이제 일을 하게 되는 건 이제 이것이 이제 종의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상하게도 주인이 어, 자기를 좋아하게 된 거죠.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처음에는 어, 이제 이것이 자기를 이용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보니까 진짜 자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랑이 싹트게 되고 결국에는 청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혼식을 올려요. 그리고 어, 신혼여행을 갔다 옵니다. 그리고 나서 아침에 다섯 시에 일어나도 되고 안 일어나도 되는 거고, 또 다섯 시에 일어나게 된다면은 그것은 마지못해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기쁨으로 일어나는 것이고, 그리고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밥을 한다면은 그것은 주인에게 맞을까봐 두려워가지고 그래서 밥을 하는 게 아니고 주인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내 남편이 사랑스러워서 기쁨으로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밥을 준비하고 어, 남편이 깰 때까지 기다리게 이제 된다라고 하는 이제 것이죠. 똑같이 밥을 짓고 똑같이 밭에 나가서 일을 하고 똑같이 어, 집 정리를 하는데도 이제 전과는 완전히 달라요. 종일 때와 그리고 아내일 때 완전히 다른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믿음의 삶도 이제 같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었잖아요. 이 구원이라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은혜냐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다시 그 종되었던 시절로 돌아갈 수 있냐는 거예요. 이 자유의 기쁨, 이 자유의 축복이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다면 어떻게 다시 종의 멍에를 매는 그 자리로 나아갈 수 있냐는 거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야 된다. 아주 굳건하게 서야 된다. 이것은 군대 용어입니다. 군대에서 군인들이 보초를 설 때 적과 싸우기 위해서 아주 굳건하게 딱 중심을 잡고 서듯이 마찬가지로 이제는 영적인 군사인 우리는 이제 굳건하게 서서, 그래서 다시는 이 종의 멍에, 이 종의 영을 가진 그 어리석은 과거의 삶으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우리에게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과거로 돌아가서는 안 되는 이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과거 그 유대교에 있었을 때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얻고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얻고 다 자기 힘으로 해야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거, 이제 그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율법주의적인 그런 수많은 그런 이단의 그런 손짓 앞에서 어, 사도 바울은 믿음에 굳게 서야 된다. 그리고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서는 안 된다 라고 말하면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서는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세 가지로 말하고 있어요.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절에 보니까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다시 할례를 받으면, 할례로 돌아간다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그 다음 뭐라고 말씀하세요? 아무 유익이 없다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너희에게는 아무 유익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고린도서 십삼 장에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천사의 방언을 하고 뭐 예언을 하고 수많은 그런 엄청난 하늘의 지식이 있어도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 유익이 없다. 이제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은 nothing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예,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다시 과거의 율법으로 돌아간다면은, 그렇다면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것이 헛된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율법주의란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율법주의란 이제 하나님 없이 내 뜻대로 살겠다는 것이 율법주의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율법 지키는 거잖아요. 내가 의롭게 사는 거고 내 선행과 공로로 내가 구원받으려고 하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필요 없다는 거죠. 하나님 필요 없다는 겁니다. 이제 이것이 바로 율법주의가 되는 거죠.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그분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인데, 우리가 다시 율법주의로 돌아간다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일 너희가 과거 율법주의로 돌아간다면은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것이 아무런 유익이 없다, nothing이다 라고 우리에게 이제 말씀하고 이제 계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 절에 이제 보시면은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어떻게 됩니까? 끊어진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더구나 은혜에서 떨어진 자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지옥의 구덩이에 떨어지듯이 마찬가지로 만약에 우리가 우리의 공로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거라면, 우리가 과거로 돌아간다면, 우리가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종되었던 시절로 돌아간다면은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끊어진 거고 그것은 은혜에서 떨어진 거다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우리가 믿음에 굳건하게 서야 된다. 그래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어서는 안 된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그 소가 멍에를 메고 밭을 가는 광경을 아주 자세히 그 옆에 가서 지켜본 적이 있으십니까? 멍에를 메고 밭을 가는 소를 가까이서 지켜보게 되면은 이 뒤에 척추가 쑥 들어가 가지고, 그래서 그 무거운 멍에를 메고서 그래서 밭을 이렇게 갈고 끌고 가는 모습을 보면은 그렇게 이제 처량하지 않아요? 분명히 그 멍에, 그 종의 멍에, 그 종의 멍에만 없다면은 얼마나 그가 자유롭게 풀을 뜯고 자유롭게 일하면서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데 말이죠. 마찬가지죠. 우리가 신앙생활함에 있어서도 늘 이렇게 종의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 주일을 지켜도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으로 감격하면서 예배의 자리를 생각하면 너무나 은혜가 흘러넘쳐서 사모함으로 주일이 기다려지고 예배의 자리가 기다려지고 찬송의 자리가 기다려지고 말씀이 기다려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주일 지키지 않으면 벌 받고, 말씀 보지 않으면 망할 것 같고, 기도하지 않으면 뭔가 잘못될 것 같은 그러한 두려움에서 신앙생활하는 그런 종의 영을 가진 그러한 인생과, 내가 이제 사랑하는 남편의 아내가 됐어요. 내가 사랑하는 부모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내가 그 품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기쁘고, 그래서 전에는 종으로서 억지로 다섯 시에 일어났어요, 새벽에. 그러나 이제는 내가 그리스도의 그 정결한 신부로서 새벽 네 시 반, 네 시에 일어나도 피곤하지를 않아요. 기뻐요, 행복, 행복해요. 그것이 너무나 감사한 삶이죠. 매일 이렇게 새벽에 눈을 떠서 우리 주님과 교제하는 삶이 내게는 너무나 기쁨이고 감격이에요. 매일매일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전에는 고달프고, 오늘 어떻게 살지, 오늘 어떻게 내가 내 맡겨진 일을 다 감당할 수 있지 생각하면 도망가고 싶고 괴롭고 마지못해가지고 이를 악물고 그리고 그냥 할 수 없어서 하는 일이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그게 아니죠. 이제는요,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이 너무 귀해요. 너무 감사하고요, 기뻐요. 야, 나 같은 사람에게 이러한 일을 맡기시다니, 야, 나 같은 사람을 이렇게 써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 오 절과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님 안에 십자가 보혈로 자유를 얻은 사람, 그 사람은 어떤 믿음의 삶을 사는가? 오 절 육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할렐루야. 예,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예, 이것이 바로 이제 구원 얻은, 구원 얻은 예수님 안에서 구속함을 받고 자유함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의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 오 절에 성령을 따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우리가 어제 살펴봤듯이, 또한 우리가 지난 주일날 함께 살펴봤듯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이제는 늘 성령을 따라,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거예요. 성령님 없이는 우리가 바로 설 수 없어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말씀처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지 않으면은 우리는 매일 넘어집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에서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습니다. 우리가 이 해방받은 이 그리스도인의 이 구원 얻은 자유, 이 자유가 얼마나 큰 기쁨입니까?
종이었어요. 다섯 시, 새벽 다섯 시에 정말 죽을 것 같은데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나가서 또 물을 길러오고 또 밥을 하고 또 설거지를 하고, 이 모든 게 정말 마지못한 그러한 괴로움이었어요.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 예수님의 신랑 되신 예수님의 정결한 신부된 우리는요, 다섯 시 아니 네 시, 세 시에 일어나는 것도 괴로움이 아니에요. 너무나 기뻐요. 즐거워요. 우리의 믿음의 삶이라는 것, 이것은 그래서 오늘 여기 사도 바울이 말하잖아요. 성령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가 더 붙었죠. 무엇을 따라요? 믿음을 따라예요. 믿음을 따라. 언제나 저와 여러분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삶은요, 믿음을 따라 사는 하나님의 종의 삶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이 없으면은 우리는 매일 넘어집니다. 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크로노스의 인생이 아니라 카이로스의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육적인 삶이 아니고 영적인 삶 말이죠. 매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삶 말이죠. 매일 하나님 안에서 은혜 안에 살아가는 그러한 아주 충실한 그런 영적인 질적인 시간들, 그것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무엇을 기다리는 자냐면 의의 소망을 기다리는 자입니다. 의의 소망. 의의 소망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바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소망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 자꾸 또 넘어져요. 또 죄짓고 또 우리가 육으로 돌아가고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우리에게는 또 두려움이 올 때가 있어요. 이상하죠? 자꾸 우리는 자유인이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과거로 돌아가고자 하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영적인 싸움이 있어요. 옛날에 육이오가 끝나고 나서 우리나라에 참 고아들이 많았잖아요. 그 고아들을 이제 돌보면서 이제 이런 이제 광경을 보았다는 거예요. 이제 아이들이 식사기도 하자 이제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식사기도 하면서도 밥그릇을 붙잡고 이렇게 식사를 하더래요. 그거 뺏길까 봐 가지고. 예, 그거를 보면 너무나 처량하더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어느 집에 양자로 들어갔어요. 양자로 들어가가지고 부모님이 아이한테 얘기합니다. 우리 밥 먹자 이제 이러니까 이 아이가요, 이 부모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됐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가 밥그릇을 붙잡고 기도하더라는 거죠. 그 밥 빼앗길까 봐서 말이죠. 이 부모의 마음은 이것이 얼마나 안타깝고 참 측은합니까? 마찬가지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구원받은 백성이 됐어요. 우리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아들, 딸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 놀라운 구원의 축복을 잊어버리고 그 자유함, 그 엄청난 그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잊어버리고 꼭 내 밥그릇, 내 인생, 내가 잘못될까 봐서 늘 부여잡고 바둥바둥대는 우리 인생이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요. 그래서 오늘 여기 말씀에서 우리에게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뭐라 했냐면 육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율법주의에 섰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구분, 구분하는 방법은 내 믿음이 사랑 안에 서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라는 거죠. 언제나 우리의 믿음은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이 돼야 된다라고 하고 우리에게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율법주의에 빠지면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사랑이 없어지고 정죄함이 가득하고 그리고 판단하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기쁨이 없어요. 믿음 생활하면서도 그 믿음이 정말 드라이하고 그리고 너무나 그 믿음이 메마르게 되는 거죠. 이것이 율법주의의 성향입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율법주의에 빠져들게 되기 시작하면 우리의 믿음이 쉽게 말하면 정죄로 역사하는 믿음이 되는 거죠. 어, 내 힘으로 역사하는 믿음이 되고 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진짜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고 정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적인 자유함을 누리는 사람이라면 우리의 믿음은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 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찰스 윈돌이라고 하는 미국의 대표적인 방송 설교자이자 상담 설교자인 달라스 신학교의 총장을 지냈던 참 귀한 분이 계셔요. 이분은 열여섯 살부터 자동차 운전을 했다 그래요. 미국은 어렸을 때부터 자동차 운전을 하잖아요.
근데 면허를 딱 따가지고 이제 왔을 때 아버지가 그러시더라는 거죠. 키를 딱 주면서, 아버지 차에 키를 주면서 차에다가 기름을 가득 넣고 그리고 나서 네 마음껏 가서 운전하고 와라. 뭐 속도를 내든지 말든지 그건 네 자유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너는 그럴 자격이 있다. 이제 그러면서 키를 딱 주시더라는 거죠. 가서 뭐 두 시간을 차를 운전하든 세 시간을 운전하든 네 자유다라고 이렇게 이제 얘기하더라는 거죠. 드디어 아버지가 아버지의 차 키를 받아가지고 차를 몰고 밖으로 나갔어요. 그런데 뭐 백이십 뭐 마일, 백삼십 마일 뭐 달릴 수가 있나요? 아니죠. 아버지가 나를 믿어주시는데, 아버지가 이렇게 날 믿어주셔가지고 나에게 이렇게 아버지의 차키를 주시고 나를 믿어주시는데, 그래서요 아주 규정속도, 딱 규정속도에 육십 마일에 어, 차를 탁 놓고 아주 그냥 어, 어, 소위 어, 왕자처럼 그렇게 아주 폼나게 그렇게 운전하고 그리고 삼십 분 만에 돌아왔다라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이 아닐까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영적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사는 진정한 자유가 주어졌어요. 어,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곳에는 자유함이 있습니다. 그 자유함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는 거, 이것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 것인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지 우리는 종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그 놀라운 구원받은 정결한 신부인 거죠. 우리는 과거에 우리가 살았던 그 죄의 종, 죄의 노예, 그 사탄의 노예가 아닙니다. 우리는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굳건하게 서야 됩니다. 다시 과거로 돌아가지 않, 않으려고, 과거의 그 죄악된 삶으로 돌아가기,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고 우리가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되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면서 우리의 믿음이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 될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간 찬송가 삼백구십 장 우리 함께 찬양.